한문 문법입니다. 190페이지에 펼쳐봐 주시기 바랍니다. 제일 위에 있는 내용이 뭐냐면은 일형식 문장인데 체언이 설명일 때 그런 경우를 지금 설명해 놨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이제 보겠습니다. 일형식 문장이죠. 일형식 문장은 주어가 놓이고 그 다음에 설명어가 놓이는 거죠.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근데 이 설명어가 보통 이거는 이제 동사나 형용사가 되고요. 그런데 체언 있죠, 체언. 체언이 설명어가 됩니다. 체언하는 거는 명사, 대명사, 수사를 한꺼번에 해서 체언어죠. 설명어가 된다. 이때 설명어가 된다. 어떤 뜻을 가르쳐하면 명사, 대명사, 수사, 이 체언이 뭐 이다라는 뜻을 갖게 됩니다. 뭐뭐 이다. 뭐뭐 이다라는 뜻을 갖게 됩니다. 명사, 근데 체언인데 그냥 이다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 말하고 좀 다르죠. 영어하고도 다르죠. 자, 이렇게 되는 경우입니다. 지금 체언이 설명어가 될 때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예문을 갖고 한번 또 설명을 한번 더 드려보겠습니다. 오인 여배야 이라서 오인. 다섯 사람, 오가 인을 이렇게 수식하죠. 그죠? 다섯 사람. 다섯 사람은 이건 너여자예요. 너. 배는 복수를 단수가 아닌 복수를 나타내는 접미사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말에서 뭐뭐 덜 하나 있죠. 너들 이러니까 이걸 뭐예요? 여배 이러면은 너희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다섯 사람은 하는 이게 주어고요. 너희들 하는 것이 설명으로 쓰였어요. 설명으로 써서 어떤 뜻을 가느냐면 너희들이다. 이다라는 뜻을 갖는 설명으로 써요. 그 설명가 되는 거예요. 오인 여배. 다섯 사람 너희들이다. 이 야 하는 거는 이 체언, 곧 명사, 대명사, 수사가 체언이 뭐뭐이다라는 뜻을 가진 설명으로 쓰일 적에, 설명으로 쓰일 때, 설명가 될 때 붙이는 종결사입니다. 그래서 이다, 체언이 뭐뭐이다라는 뜻을 갖는 이런 설명을 쓸 적에 많이 붙이는 종결사인데 야입니다. 이건 생략하기도 합니다. 야를 쓰지 않기도 해요. 생략하기도 합니다. 자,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한문은 체언, 명사, 대명사, 수사가 이다라는 뜻을 갖는 설명으로 그대로 쓰인다. 요 배 하는 거 있죠. 배. 복수를 나타내는 접미사라고 그랬잖아요. 복수를 나타내는 접미사는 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배도 있고요. 또 등도 있어요. 등. 조도 있습니다. 조. 또 제도 있습니다. 제. 간체는 이렇게 써요. 제. 그 다음에 속도 있습니다. 이거는 간체는 이렇게 쓰죠. 속도 있습니다. 뭐 배 대신에 등, 조, 제, 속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한번 또 한번 눈여겨 한번 보면은 오인과 여배야 사이에, 요 사이에 뭐가 이렇게 하면은 시 또는 위 여기 뭐냐면 시외가 뭐냐 하면 뭐뭐이다라는 뜻을 갖는 품사 지정사예요. 자, 이 지정사, 이다라는 뜻을 가진 지정사 생략된 걸로 보기도 합니다. 그렇게 봅니다. 그러면 이다 지정사 요것이 뭐라 하면 설명으로 써 있어요. 요건 아까 이제 여배 하니까 너희들이었죠. 그죠? 너희들. 요거는 뭐로 쓰나? 보어로 써요. 그러면은 주어 설명어만 있으면 일형식인데 보어가 있어요. 주어 설명어 보어로 이렇게 이루어진 걸 우리 문장은 이형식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형식 문장에서 지정사 생략된 걸로 보기도 합니다. 이때 야는 물론 종결사고요. 이거는 어떻게 자기 판단하는 거죠. 판단 혹은 단정. 이런 어기를 주죠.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두 번째 예문 보겠습니다. 오등 신라인야라서 오등 신라인야 신라 한체렉인 야. 요건 나고요. 등 하는 것도 요거는 요것도 마찬가지로 복수를 나타내는 접미사. 우리나라 말로 해서 뭐뭐 덜 이랬죠. 나들. 그래서 오등 나들이라고요. 오등 하면 우리들, 우리들은 이랬죠. 이것이 주어인 거죠. 주어. 우리들은. 자, 요거는 명사라면 신라인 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명사로서 체언이죠. 여기서 어떤 뜻이냐면은 이것이 신라인 이다, 이다라는 뜻을 갖는 포함하는 설명어가 되는 거예요. 우리들은 신라인이다. 주어하고 우리들은 하는 게 주어하고 설명으로 이루어졌죠. 여기 일형식 문장이죠. 일형식 문장. 요때 야는 체언이 뭐뭐이다라는 뜻의 설명으로 쓸 적에 주로 붙이는 종결사입니다. 종결사로서 이 야는 생략하기도 합니다. 생략하기도 합니다. 우리들은 신라인이다. 신라 사람이다. 뭐 이다라는 뜻을 갖는 설명으로 쓰였어요. 자, 여기서 이것도 보면은 요 사이 여기에 시나 또는 위, 시위 여기 생략되어 있다. 이 시위가 어디 뭐냐 하면 품사는 지정사예요. 지정사로서 뭐뭐이다라는 뜻을 갖는 지정사. 이게 설명으로 쓰였어요. 생략되어 있다 보는데 생략 안 됐다 하면 이거는 이다라는 뜻이. 그 신라인 하는 거는 보어예요. 신라인이다. 신라인이다. 여기 설명으로 써 있어요. 설명. 이랬을 적에는 어떻게 돼요? 이게 주어하고 보어, 설명하고 보어로 이루어졌죠. 이런 문장은 이제 우리 뒤에 또 배웁니다만 이형식 문장이 됩니다. 이형식 문장. 이형식 문장이 됩니다. 야는 종결사로서 신라 사람이라는 것을 어떤 판단하고 판단 또는 단정하는 어기를 줍니다. 어기를 주신 종결사입니다. 이때 야는. 또 예문 하나 보겠습니다. 정음 28자. 정음 하는 거는 훈민정음 얘기하는 거죠. 훈민정음. 훈민정음은 이것이 주어지요. 이것이 주어로 썼어요. 28 하는 건 이게 품사가 뭐예요?
네, 품사가 수사예요. 자 하는 걸 이것도 명사로죠. 체언이죠. 품사 수사가 명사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그 체언을 수식하고 있어요. 체언을 수식하는 우리 문장 성분을 관형어라 그랬어요. 28 하는 거는 품사는 수사인데 뒤에 있는 자 하는 명사 체언을 꾸미는 관형어입니다. 그러면은 28자. 자, 요 명사가 되면 28이죠. 그냥 28. 이렇게 해서 명사가 돼버리죠. 28. 근데 여기서는 28자이다. 이다라는 뜻을 갖는 설명으로 쓰인 겁니다. 그래서 주어 설명으로 쓰였어요. 그럼 일형식 문장이죠. 물론 뒤에 종결사로서 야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야를 쓰기도 하고 생략하기도 합니다. 이때 야는 뭐냐면은 체언 명사, 대명사, 수사가 체언이 이다라는 뭐뭇이다라는 뜻을 가진 설명으로 쓰일 때 붙이는 종결사, 이제 생략하기도 한다. 생략하기도 한다. 여기서는 좀 생략했어요. 그죠? 자, 이것도 다시 잘 보면은 요 사이에 시 또는 위, 요거는 뭐뭐이다라는 뜻을 가진 지정사가 생략된 걸로 보기도 합니다. 자, 생략된 걸로 본다. 그럼 생략이 안 됐다가 하면 어떻게 될까? 이것이 주어고 이게 설명어예요. 설명으로 쓰고 28자 하는 것이 이것이 보어가 돼요. 주어 설명을 보어로 써요. 그걸 적에는 이거 생략된 걸로 봤을 적에는 생략된 걸 봤을 때 이건 이 형식 문장이에요. 물론 여기서도 야 하는 것도 생략됐다 이렇게 볼 수 있다. 이 형식 문장을 봤을 적에 야는 종결자죠. 어기를 줍니다. 어떤 어기를 줍니까? 판단하고 단정하는 이런 어기를 주기 위해서 쓴 종결사죠. 자, 그래가지고 체언이 설명을 때 하는 부분 해가지고 공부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